아, 잠실 개 같은 거. 아. 자, 이거 뭐 선발이 어떻고 저떻고 겁내지 마라. 일 차전, 이 차전 다 잡고 우리한테 상당히 유리한 그런 시리즈입니다. 끝내자고. 분명한 거는 엘지 선수들이 특히나 야수 쪽 굉장히 좀 지쳐 보인다. 확실히 다운돼 있는 그런 느낌이고, 구자욱 빠진 거는 냉정하게 엄청 크다라고 생각을 해요. 구자욱 일본 가서 지금 치료 중에 있는데 그 장인이랍니다. 한국 시리즈 엔트리 좀 합류하기를 바라보고요. 우리가 뭐 풀 전력이었냐고. 어, 뭐 삼 차전 만에 하나 오늘 경기 지더라도 사 차전 여러분들 있지 않습니까? 뭐 마음 같아서는 오늘 끝내면 좋겠는데, 자, 오늘 선발 임찬규 까다로운 투수입니다. 준플레이오프 내용이 좋았고 우리 상대로도 굉장히 인상적이었다. 뭐 저희는 타격 믿고 왔습니다. 오늘도 뭐 있습니까? 빠따 믿고 가야죠. 선발이 동재인데 맞을 거는 맞고 빠따 믿으면서 조금 더 내고 그런 전략을 형님들 펼쳐야 된다. 동재 부담 가지지 말고 잠실뽕 믿고 마운드 쪽에선 살짝이 불리하겠지만 피지컬로 한번 찍어 눌러보자. 에이아이 불뱅이가 부릅니다. 네, 응원가. 우리 저 로집자 형님이 제 목소리로 <laughs> 녹음을 해놔서
일어나라 삼성의 푸른 별, 일어나라 승리를 위해
예, 에이아이 목소리래.
모두 다 외쳐 최강 삼성의 이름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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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재야!
아냐?
진짜 오 년을 기다렸다. 오 년. 플레이오프 삼 차전 선발 투수 황동재입니다. 네. 자, 홍창기 이닝 선두타 출루 노아웃의 주알로. 아, 자, 주전 띄워줬어요. 아우. 하, 요런 작전이 나오네. 네, 런앤히트 작전이었고 일 루에 있는 주자는 네, 이 루에 안착. 일 사 주자 이 루. 자, 타석에 오스틴 주자 득점권. 근데 오늘 동재 피칭이, 원래 동재는 보더라인 피칭을 좀 잘 못하는데 오늘 구석구석에 공이 잘 들어갑니다. 그렇지! 스탠딩 삼진! 야! <laughs> 내가 네 경북고등학교 때부터 이렇게 내가 내가 진짜 혼자 묵묵히 응원을 했다. 불방아, 동재 점, 전마 저 친구는 안 된다 하는데도 나는 니를 기다렸다 동재야. 그래. 가이 스윙 삼진! 잘로 이루었습니다. 내 동생 일로 온나? 일로 온나? 이날만 기다렸다. 이날만. 그래. 마 불방, 불방아, 너그 동생 공 던지는 거 잘 봤다 하는 양반들 오늘 동재 공 던지는 거 봤나? 어.
가이! 와사이! 우측! 우측! 가다! 홈런! 아, 네, 파울. 아, 까비 까비 너무 아깝습니다. 까비. 자, 좌타자 이닝 선두타자 오지환. <laughs> 이제는 네 동생 그러네. 동재 시원하게 터질 때는 불방아 너그 동생 공 뿌리는 거 잘 봤다 임마 그러면서 너그 동생 거리더만. 어, 이제는 내 동생 내 동생 거리네 형님들. 아, 과감하게 뜁니다. 예, 엘지가. 자, 오지환은 scoring 포지션, 주야 scoring 포지션. 자, 톡. 어? 야, 타구 멀리 가면 안 되는데. 와! 김헌곤입니다! 김헌곤의 호수비! 파인플레이! 자, 믿습니까? 잠실곤, 잠실곤, 눈뜬곤, 더블 망원곤! 원아웃의 삼 루, 박동원 타석. 자, 투수 앞땅볼! 자, 경찰가 도둑, 경찰가 도둑, 나 잡아봐라! 야, 잘해야 됩니다. 경찰가 도둑, 얼음잼, 얼음잼! 자, 얼음잼 술래잡기 해야죠. 잘해야죠. 그렇죠, 태그 플레이. 네, 삼 루 주자 하시겠습니다. 박동원 이 루까지. 어쩌라고! 네, 삼 루 주자 잡았잖아. 들어가시고요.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네. 하하! 그렇지, 삼자! 내 동생! 솔직히 이 정도라고는 생각도 못했다. 아, 형님들, 이젠 내 동생 맞나? 누구 동생 아니지? 동재 좀버 사 년 오 년 했다. 누구 동생 가지 마라. 뭐? 네 동생이 아니라 우리 동생이라고? Nope. 내 동생인데 뭔 소리하고 앉아있노? 형님들, 그 한때는 그 누구 동생이라며? 지랄하지 마라 우리 동생이라고? 아씨, 동생 뺏긴 느낌이고. 아, 머리 아프네. 아, 그래, 그 모두의 동생 하자고. 어. 아, 백사십사 킬로미터 직구. 또다시 볼넷. 일사주야 출루. 아, 동재 잘하고 있다. 어, 나는 어느 정도 실점을 깔고 갈 거라고 예상을 좀 했었었는데 뽕 빼고.
음?
더블 플레이! 더블 플레이! 육사삼! 육사! 육사삼! 육사삼! 신나는 노래 우리 한번 불러본다. 육사삼 육사삼! 아이고, 이거 너무 달아서 이게 쓰다! 어어 형님들 곤 외치지 마라. 홍고이 형한테는 단 한 번의 기회는 온다. 그 타석에 진심이 우러나야 된다. 함부로 쳐주세요 쳐주세요 공곤 함부로 외치는 거 아니다. 이 차전에는 특수한 상황이었고 하루에 한 번씩 그 곤신께서 내려오시거든. 지금은 아니야. 그 함부로 신을 소환하는 건 아닙니다. 자, 일사주자 없고 타석에는 윤정빈, 홍고이 형 삼루수 땅볼로 원아웃이고요. 아, 잠깐 내 중심 좀 봐라. 아, 기다려봐라. 어. 자, 갑니다. 대구 동식로의 윤정빈 안경이 유행하는 그날까지. 그렇지, 그렇지! 일, 이간 열어주고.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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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정빈. 르윈 디아즈. 자, 주자 일 루에 워차!
아, 씨! 아! 아! 야, 이거는 진짜 공 한 개인데, 공 한 개. 아, 저 오늘 저 깻잎 한 포기 아니고 배추 한 포기 이러고 있네. 저 오늘 해설 누구야? 아, 오늘 파울론 두 개는 롬나 아깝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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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슬슬 준비해야 됩니다. 자, 오십다섯 개. 자, 또다시 이닝 선두타자한테 볼넷 허용. 오! 오! 한 템포 빠르게 가져가? 아, 근데 저는 뭐 이 상황에서 이승현의 교체 시도 자체는 좋아 보여요. 오히려 동재는 잘 던지다가 한순간에 그 불꽃놀이 쇼가 펼쳐지거든, 한 번씩. 예, 무너져도 확 무너지는 스타일이라 가지고 오히려 좀 일찍 내려놓는 판단 저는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그렇죠! 경협볼이 여기서! 자, 또다시 얼음잼놀이, 얼음잼놀이 술래잡기 좋습니다. 야, 범인 검거 제대로 해야죠. 자, 이끄, 에끄, 이끄, 에끄, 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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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잼. 아, 그렇죠. 범인 검거 좋았습니다. 컷, 컷, 컷. 네, 경협볼 컷. 가만히 계시면 네, 영감독님이 아니지, 그렇지.
범인 검거 완료.
바로발 스윙 삼진 투. 그렇지, 삼구 삼진. 자, 형님들, 네, 오회 말로. 아이고, 아, 내야 갈랐다. 자, 이루 주자 스톱. 일사 일삼루 베이스. 됐다, 됐다, 됐다. 일 점 줘라. 일 점 줘라. 이루 막아라. 아, 잘했습니다. 일 점 줘라. 네, 결국에는 이제 엘지한테 선취점을 빼앗겨 버리네요. 네, 홍창기의 히플 일 타점. 줄건 줘. 결과적으로는 네, 볼넷이 발모가지를 잡은 네, 그런 케이스고 일 점 정도는 줄만해. 싸게 막는 거야. 선두타자 볼넷 나가자마자 희생번트 사인이 나면서 주자 득점권 가다하고 결과적으로는 일 점 짜라내는 이닝이 됐어요. 네, 그렇습니다. 잘했다. 어? 뭔데? 아니, 바꾸는 거는 어느 정도 일리는 있어 보여. 오늘 워낙 안 좋기 때문에. 근데 바꾼 카드가 실버 타이거 형님 맞나? <clears throat> 의심하지 말자 우리 형님. 근데 형님은 죄송한 말씀인데 이빨 보이지 마세요 형님. 예예. 얼굴만 찌그러뜨려 주십시오 형님. 이, 막 이렇게 이렇게. 예. 얼굴 그냥 납작만두를 만들어줬으면 좋겠습니다 솔직히. 어? 야, 이 형님 날 추워지고 나가지고 이 웨이카노 이게 이 관절이 안 돌아가시나? 야, 이 웨이카노. 아, 형님! 와, 이거는 아, 형님. 아, 조졌네. 안 된다. 지금 한 점 주면 끌려간다.
내 동생 이호기 출동. 자, 오스틴 킬러, 물론 표본은 두 개입니다만, 네, 내 동생 이호기 출동함, 출동합니다. 오스틴 킬러 김윤수. 자, 지금 저 오스틴이 지금 초장 이빠이 올랐거든요. 지금 더그아웃에서 막 깨 부수고 막 배트 던지고 막 장갑 던지고 난리 났는데 초절정 이제 초사이언으로 변신할 것 같습니다. 말 끊겼어요 지금. 자, 보자. 초구 가라체 백오십사 킬로미터 빠른 볼 타고 밀렸죠. 우익수 카! 아... 어, 어? 보이나 내 동생?
오스틴 담당 일진 누구? 김윤수.
예, 내 동생 원투들 보이나? 아, 임찬규, 아, 여기서 마운드를 내려가네요. 야, 근데 상대가 보더라도 오늘 임찬규의 투구 내용은 인정한다. 오히려 우리 아들이 저 에르난, 오히려 에르난 공략하긴 좋아 보입니다. 임찬규가 까다롭지. 처음 보는 외국인이기는 한데. 자, 선두타자 윤정빈 빠른 볼 가자! 오착! 멀리! 멀리! 멀리 쭉! 뭐야! 아, 잠실 개 같은 거. 아, 존나 억울하네 진짜. 아, 까비 까비. 아, 잠실발 못 봤네. 아, 오히려 칠만하다. 아, 오히려 칠만하다. 아, 나 오히려 임찬규보다 에르난이 좀 쉬워 보인다. 어떻게 될진 두고 봐야 되겠지만은. 네, 그래요. 김영웅, 그렇죠. 이렇게 때려야 김영웅인데. 자, 볼 뒤로 빠졌습니다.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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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아니다 아니다. 삼 루 삼 루 삼 루 삼 루 삼 루에 안착. 아, 좋습니다. 이사주자 삼 루입니다. 원히트 원에러. 자, 동점만 만들어줘. 동점만. 아니, 이지현이 포스트 시즌 지금 타율은 일 할 타율인데 타격감은 나빠 보이지 않아. 타석에서 내용은 좀 좋았었다. 준비 스톤볼. 아, 쿵짝이 안 맞다. 쿵짝이 안 맞아. 어, 어떻게든 저떻게든 막으면 돼. 홍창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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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홍창기
아, 강민호는 빠른 주자가 나감에도 불구하고 몸쪽 깊숙이 또 요구를 합니다.
홍창기 홍창기.
이건 어찌 보면 타자.
아, 저 막창송, 막창 곱창송 부르면 좌표 찍혀요. 안 됩니다. 지금 갖다나 지금 엘지 팬들 예민한데. 막창 곱창 대창 읍 읍 읍 썰어버렸고 육사삼 더블 플레이는 성립됐고 막창 곱창 대창 승리를 위해 짜자작짝.
세린자님 별풍선 구십구 개 감사합니다.
아하 하하 하하하.
곱창 한 바가지 서비스 팍팍 팍팍팍팍. 네, 들어가십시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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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브이아이피 들어가신다. 레드카페트 깔고 좀 빨리 좀 세팅해놔라. 홍창기 씨 이쪽으로 가시면 됩니다. 예, 조심 들어가시고요. 예, 막창, 곱창, 내창 풀코스다 알겠나? 그래, 돈 받지 말고 알겠나? 아, 형고이 형한테 가는 거 아닙니다, 형님. 네, 예. 오해하지 마시고 형님. 자, 팔 회로 갑니다. 자, 지차이. 자, 일단 출루만 뽑아보자. 출루만. 네, 오늘 그렇게 갈까요? 쪼쪼쪼쪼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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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셋! 그렇죠. 굴리면 반틈 먹고 간다. 이게 김지찬의 효과다. 색색색색색색색. 자, 이제는 여러분들 어떤 때입니까? 요 때를 기다렸습니다. 요 정확한 타이밍. 이제 신이 이승에서 내려오는 날, 여러분들의 정성 정성 모두 모으겠습니다. 시주 묻습니다 라고 이런 게 필요합니다. 뭐야!
음.
야, 왜, 왜, 왜? 아니, 그냥 이제 허를 찌르겠다라는 거밖에 안 보이는데요. 차라리 그냥 홍고영 내는 게 안 맞나? 아니면 대타 이성규는 모르겠는데. 네, 일단은 이루 갖다 놓고 보겠다라는 건데, 오히려 선도타자 김성윤 대타는 모르겠지만, 아니, 저는 뭐 결과를 떠나서 너무 아쉽네요. 아, 그래. 이, 뭐 일단은 기다려봐. 자, 타석에 윤정빈. 윤정빈 수동으로 거르고, 예, 디아즈. 거르고 디아즈 타석에 그 버프 뒤지거든요. 구거디 아시죠? 네, 윤정빈 볼넷출로 상 오지게 발생했습니다. 득점권의 색색이 주자 김지찬. 짜자자자자자. 아이, 아이 뭐야, 저 오지환이 왜 저기 있어? 아이씨, 오지환이 왜 저기 있냐고. 아, 잘로 일요일로 두들기도 안 나오네. 저는 이번 이닝이 기회라고 생각을 했는데요. 자, 갑시다. 팔 회까지 단 일 실점. 이거 우리 투수 로스터로는 정말 기적에 가깝습니다. 아, 우리 한번 한 점 내보자. 그 일 실점 허용도 저기 희생플라이 타점이야. 제발. 아! 아, 졌다. 아, 아, 일 점도 못 뽑았다. 와, 또 나온다. 또 나와. 아, 진짜 잘했는데. 어차피 형님들 뭐 일 패 정도는 예상한 시나리오고, 근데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너무 잘 막아줘서요. 그게 좀 아쉽죠. 너무 좋았습니다, 정말로.